신발에서 이 차 놀랐어요. 이거 박스를 왜 안 버려요?
다 있는 거 이제 네.
안에 다 들었어요? 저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는 좀 소장하고 싶은 것들.
여기도 한 오십 개 있네요. 여기 있는 거 꺼내려면 어떻게 꺼내요?
아, 아 여기는 아예 안 신을 생각이라서 저기는 뭐.
자기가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죠? <laughs> 아, 누가 봐도 수상하게 앉아 계시는데. <laughs> 너무 수상하게 앉아 있는데? 아, 누가 봐도 수상하게 앉아 계시는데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뭐 혹시 이 집의 주인이 맞으신지.
아, 네, 저희 집 맞습니다.
맞습니까? <laughs> 일단 집에 가서 좀 문제점을 제가 파악하고 상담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건데, 저희 시그니처가 이렇게 뾰로롱 하면은 이제 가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한번 해주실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효롱효롱 효로롱 하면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예요. 가봅시다. 효롱효롱 효로롱 뿅! 짝! 도착했습니다. <laughs> 안 하실 것처럼 하셨는데 굉장히 잘하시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갑시다. 신발이 이거 하루에 하나씩만 신어도 한 달이에요. 개수를 지금 안 세봐도 삼십 켤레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쪽에만 있는 게. 신발 근데 여기서 벗으시는 거예요?
네, 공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응. 와, 저 진짜 여기도 다 신발인 거죠?
네.
한 오십 켤레 될 것 같은데? 이 헬멧은 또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요? 네 명이 타십니까?
음, 헬멧도 패션이잖아요.
패션이에요?
네.
어, 근데 예쁘다. 근데 솔직히 예쁘긴 해요. 그 취미가 확실히 많은 걸로 제가 들어오자마자 알았던 게, 첫 번째 신발 모으시는 거 좋아하시죠?
네.
보드도 한때 탔었었고, 그리고 헬멧도 모으시고.
네.
이건 뭐예요? 디제이도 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취미로 이제 회사 끝나고 뭐.
취미로? 아, 이거 카메라도 이거 엄청 비싼 거잖아요. 라이카 아니에요?
예, 예.
두 개 다?
예, 둘 다. 얘는 필름 카메라고 얘는 디지털 카메라.
아, 이거 더 비싸죠? 요즘에 더 비싸졌죠? 약간 그러면 또 뿌듯함 느끼죠?
짜릿함이 있어서.
제 주변에도 이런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네. 네.
가격이 올 때마다 그 짜릿함을 느끼시고.
네. 반스랑 콜라보한, 예.
예쁘다. 아, 콜라보 제품이에요?
예, 여기 보시면 반스 볼트 써져 있고.
오, 콜라보에 또 짜릿함 느끼시죠?
네. <laughs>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 진짜요?
예.
참을 수 없어요? 이거 캠핑할 때?
근데 고양이가 있어서 집에서는 못하고 캠핑 갈 때만
아, 근데 고양이가 지금 없네요?
아버지한테 맡겨놔가지고. 네.
고양이가 스트레스 또 받으실까 봐.
네, 네.
여기 뭐, 밑에는 다 뭐예요?
잡지 위주로 있고요.
<gasps> 잡지도 또 좋아요?
어떤 영감이나 패션이나 좀
아. 어, 이거 다 근데 진짜 캠핑 그거네. 빵도 좋아하시나 봐요?
캠핑 가서만 해먹고.
아, 그러시려고.
네. 네.
근데 먼지 대박이야.
<laughs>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먼지를 다 먹고 사는 거예요. <laughs> 오늘 비용 올라올 것 같아. 와, 아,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공기청정기요?
또 이 조그만데?
아니, 이거는 청정기라고 볼 수가.
아니, 공기청정기가 먼지를 이기질 못했어.
<laughs> 네.
옷을 한번 제가 몇 벌 정도 있는지 살짝 봐볼게요. 예쁜 거 많다. 여기 진짜 편집숍 같다. 어, 예쁘다 이거.
지금 작아서 못 입고.
어, 진짜요? Resell 저한테.
<laughs> 네.
저 작아서면 저한테 좀 크게 입을 수 있죠?
아, 예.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저희 뭐.
일단 옷에서 일 차 놀랬는데 신발에서 이 차 놀랬어요.
예.
이거 박스를 왜 안 버려요?
다 있는 거. 이제, 네.
안에 다 들었어요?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는 좀 소장하고 싶은 것들.
여기도 한 오십 개 있네요. 여기 있는 거 꺼내려면 어떻게 꺼내요?
아, 아, 여기는 아예 안 신을 생각이라서 저기는 뭐.
자기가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죠? <laughs> 우리 방쪽이 엄마였다면 왜 이 박스를 왜 다 여기다 쌓아놓고 살아? 근데 엄마 여기 안에 다 신발 있는 거야. 그 신발 있는 건데 어디 있는 건지도 모르는데 왜 쌓아놓고 살아? 라고 했겠죠? 우리 엄마도 매번 그러시거든요.
네.
이제 캠핑존으로 왔는데 이거는 뭐예요? 네?
헬리녹스 네이버후드 콜라보 로나도.
콜라보레이션? 한정판이에요? 어, 나 이거 처음 봐. 저, 저는 그 검정 색깔은 봤거든요.
아, 아, 예, 예.
예, 알죠?
폴대 하늘 색깔.
검정색, 파란색. 예, 예, 예.
예.
<gasps> 대박. 지금 만약에 이거 파실 거면 얼마에 파실 건지. <laughs> 아니, 혼자 사시는데 왜 텐트는 왜 다섯 개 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약간 하나 빠지면 거의 끝장 보는 성격이라
예. 텐트만 얼마예요? 다 합쳐서 이천?
한 이천만 원 것 같은데.
어, 이천만 원 할 것 같아.
예, 예.
부럽다, 근데. <laughs> 제가 두근거리는 게 제가 헬리녹스 저도 줄 서서 의자 다 사요.
진짜요? 아, 네.
아시죠? 그래서 저도 이 느낌을 약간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의자 라인을 보려고 <laughs> 하는데 솔직히 이거 조금 너무 가게를 하나 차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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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대박이다 진짜. 그 이걸 resell을 저한테 하세요 오늘. 오, 대박.
에이씨지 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 엘시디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저한테 파실 생각은 없으시겠죠? 너무 좋아요. <laughs> 짱이다. 아니야, 제가 홈쭐 내러 왔지? 지금. 자, 홈, 이제 홈쭐을 내볼게요. 라디오도 모으시나 봐요. 빈티지 라디오인가?
저는 예, 칠십 년대에 나온 라디오인데 예, 예, 나와요.
이게 소리가 나와요? 어디서 쓰시는 거예요?
아, 요거는 이제 아침에 커피 내려놓고 이제 커피 내려놓고 테이블에 딱 라디오 딱 틀고 들으면서 예.
네. 아, 텐트 앞에서? 네. 네. 그리고 또 감성사진 찍고? 근데 집은 이 모양 이 꼴이고?
네. <laughs>
<gasps> 이건 또 이렇게 많아요?
네, 요거는 빈티지 랜턴.
조명? 어, 이 빈티지 랜턴이에요?
예, 천구백 년대 초반 막 아마 그럴 거예요.
엘피는 근데 캠핑할 때 못 들고 가잖아요. 백 개 넘어 보이는데 몇 개예요?
네, 한 이삼백 장 있을 거예요, 여기도.
한 이삼백 장 있다고요?
여기 제가 예전에 이제 엘피로 디제이를 배워가지고 하나씩 사다 보니까 제가 한국 댄스 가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디제이 때문에. 댄스가요요? 오마이걸 노래는요?
네, 외국 힙합 제가 <laughs> 아이돌이랑 친하질 않아서.
<laughs> 띠로. <laughs> 아이돌이랑 친하지 않다고요?
<laughs>
근데 저를 오늘 보셨는데 그럼 소감을 좀 들으셔야 되겠죠?
아, 예. 그러면 제가 오마이걸 노래를 좀, 예, 듣겠습니다.
이야.
여기도 혹시 엘피예요?
아, 여기는 <laughs> 모자인데.
뭐예요? 아, 모자도 좋아해요, 또?
이-
예쁘다. 제가 그냥 가볍게 보기에도 삼, 사십 개 되죠?
네, 요 캣타워에도 있고.
헉, 또 있어요?
네.
캣타워에는 왜 고양이가 없고 왜 모자가 있어요?
아, 캣타워를 사줬는데 아, 올라가질 않아가지고.
<laughs> 네. 아, 고양이가요?
예.
여기서 음식 해 드세요, 조금?
뭐 많이는 아닌데 제가 원래 중식 하는 걸 좋아해서.
음. 어, 진짜요? 아, 그러면 방쪽이가 만약에 짜장덮밥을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드십니까? 어디서?
아, 이- 보통은 네.
이렇게 갑니다. 이걸 또 펴요?
네. 약간 네.
상도 없어서 이걸로 하시는구나.
네.
근데 이게 너무 많아서 이거 써, 쓰긴 해야 될 것 같아. 짜장덮밥 하나 먹기 위해서 지금 <laughs> 다 펴가지고. 손님 왔다.
아, 그러면은 이제 산뜻하게 이걸로 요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산뜻하게? <laughs> 그럼 제가 이거 조립할 테니까 방쪽에도, 방쪽에도 조립하세요.
네. 아, 맞아. 프로 프로시니까 이제.
아니, 손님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럼 우리 앉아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이 집을 어떤 분위기로 바꾸고 싶은지 좀 꿈을 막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미국 느- 냄새 나는 뭔가 반스 매장 뭐 약간 네, 캘리포니아 뭐 서핑샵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미국 냄새? 아, 반스 매장 느낌? 어, 캘리포니아 냄새? 혹시 전문가님 반스 매장 느낌 가능합니까?
네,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진짜요? 반스 매장 안 가보셨죠? <laughs> 아니, 안 가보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조금 더 허황된 품품을 이야기하시죠.
작업할 때 뭔가 느낌이 밝으면서 뭔가 아이템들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만족을 느낄 수 있고.
음, 아이템을 보면서 작업이 가능합니까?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주변에 있지만 볼 수는 잘 모르겠어요.
음,
어, 약간 그런 느낌 원하시는구나.
네.
예를 들어 편지샵 가면 이렇게 물건 하나씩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예쁘게 보이게 하고 싶은 거죠?
네. 아, 그, 네. 크리에이티브한 거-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우드나 화이트가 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계신. 좋아요. 아, 원하시는 게 되게 많으시네. <laughs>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직접 이제 매매한 집이 아니니까 벽지나 이제 뭐 이런 창문이나 문 같은 건 못 바꾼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도 wood and white를 원하십니까?
네, 좀 가능하다고 하면
그럼 궁금한 게 체리 몰딩인 집들이 지금 너무 많잖아요. 주변에 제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 체리 몰딩을 조금 어우러지게 할 수 있는 인테리어 방법이 있을까요?
몰딩 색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가구 색상들을 정하는 게 좋아요. 몰딩 색깔에 따라서 우드의 계열의 색상을 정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맞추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진짜 잘해주실 거예요. 믿고.
들어가고 싶은 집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방쪽이한테 제가 집들이 선물을 줄 건데 직접 뽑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네.
한번 뽑아볼게요. 이런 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바꿔봤는데 어떠세요?
이런 사행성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아, 그래, 그래요?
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자신 있습니까?
네. 오토바이도 있나요?
되겠습니다. 아, 오토바이는 없을걸요? <laughs> 띠리디리디띠. 눈빛 봐.
아, 오, 안 접힐 것 같은데? 올리세요! 오!
어.
한번 직접 열어보시겠습니까?
사인 씨디인데?
오마이걸한테 관심 없다고 그랬는데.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지금 로봇인 줄 알았어. 아니, 홈쭐 내러 왔다가 제가 진짜 구경하다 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제 바뀔 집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십 초부터 일 초까지 세셔야 되거든요.
네. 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진짜 간절하셔가지고. 효로롱! 방쪽, 이제 눈을 떠요.
여기가 우리 집이라고? 완전 편집샵인데?
와, 진짜 역대급이네요. 여기 진짜 엘에이 같은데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변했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여기도 신발, 저기도 신발, 신발과 신발 상자가 천장까지 쌓여 있었잖아요. 신발만큼이나 옷도 많고 모자도 많은 방쪽이. 삼십 명이 동시에 캠핑할 수 있는 캠핑 용품들까지. 침대도 없고 밥 먹을 때는요, 캠핑 테이블을 펼쳐야 했던, 생활 공간은 한 공간도 없었던 방쪽이네 집이었죠. 근데 이 모든 걸 가지고 엘에이 편집샵 느낌을 내달라고요? 정말 염치가 없네요. <laughs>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육 평가량 되는 공간을 용도별로 나눠주었습니다. 안쪽 벽은 취미 공간으로 그 앞쪽에는 책상을 배치했고요. 맞은편에는 옷장을 배치해서 옷을 수납할 수 있게 했어요. 이 모든 것을 수납하고도 침대도 놓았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한번 보실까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공간을 가려주기 위해서 파티션을 설치했어요. 파티션 앞쪽에는 거울을 두어서 멋쟁이 방쪽이가 밖을 나가기 전 스타일 체크를 할 수 있게 해줬고요. 신발 보관함도 십 단으로 만들었으니까 이제 바닥에 쌓아놓지 말아요. 와, 진짜 이게 되네요. 엘에이 편집샵 느낌인데요. 취미로 모았던 신발과 모자, 캠핑용품들을 매장에 진열하듯 보관을 했습니다. 물건들이 훌륭한 인테리어 소품이 되었네요. 와, 진짜 너무 멋지다. 이 방 탐나는데요? 집에서 업무를 많이 하는 방쪽이를 위해서 업무 공간도 특별하게 만들었어요. 기존에 있던 책상은 그대로 활용하면서 맞은편에 벤치 겸 서랍장을 두어서 친구들도 초대할 수 있고요. 수납도 할 수 있게 만들었답니다. 전등은 요즘 핫한 스마트 전구를 달아서 멀리서도 이렇게 색을 바꿀 수가 있답니다. 짜잔! 이게 바로 감성 아니겠어요?
평소 고양이 애착 방석은 방쪽이 가까운 책상 아래 두었어요. 캣타워를 좋아하지 않는 고양이를 위해서 스크래처 겸 숨숨집 가구들을 배치해 주었습니다. 아참! 고양이를 위해서 화분은 모형으로 준비했답니다. 드디어 방쪽이네 집에 침대가 생겼습니다. 침대는 방쪽이가 좋아하는 checkerboard로 힙한 느낌을 더했고요. 침대 아래에는 수납 공간을 만들었어요. 부피가 큰 캠핑 용품들은 여기에 보관하면 딱이겠네요. 캠핑에 진심인 방쪽이를 위해 가끔 캠핑 기분을 낼 수 있게 공간을 마련했답니다.
And an area.
와, 진짜 캠핑장 안 가도 되겠네요. 아니, 인스타 감성이 뿜뿜해요, 아주. 아, 스타 되겠어, 스타 되겠어.
네, 효정 씨, 효정 씨 덕분에 제 로망을 이룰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집이 집 같지 않고 그냥 되게 뭔가 편집샵 이런 느낌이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집에 좀 일찍 오고 싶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방들이 선물 기억하세요?
방들이 선물요? 그게 뭐, 뭐였죠?
뽑기로 오마이걸 사인 씨디 뽑으셨는데 저희가 아직 안 드렸는데 별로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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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있었죠. <laughs> 아니, 아니에요, 그게.
별로.
깔끔! 와, 이렇게 바뀌었어요? 제가 이거 직접 드리려고 찾아왔는데.
아, 네, 아, 여기 앉으세요.
저 이거 들어가도 되나요? 어, 직접 앨범을 드리려고 찾아왔는데 이걸 원치 않으셨다는 속설을 들었는데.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디자인이 엄청 이쁜데요?
에? 로봇 아니죠?
네.
이럴 줄 알고 <laughs> 우리 방쪽이가 야활동 또 많이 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야활동을 자주 하는 우리 방쪽이를 위해서 천연제품 백 퍼센트 식물성 바세린 넛세린 준비해왔어요.
이거 혹시 그,
맞아요. 저희 광고 들어왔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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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외 활동 하시다 보면은 막 이렇게 다 트잖아요.
네,
얼굴도 트고 막 팔꿈치도 트고 발꿈치도 트고 이럴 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뭐 어렵잖아요.
네, 네.
한번 열어봅시다 우리. 우, 와우.
오,
어머, 이거 패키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귀여워. 한번 발라보시겠습니까?
네네.
헉, 어머, 이거 광 봐.
아, 제 피부가 건성인데, 아, 이거 바르니까 좀 보들보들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헉. 그리고 이제 캠핑 갈 때는 이거 들고 가면 너무 거추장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들고 다니는 거예요. 미니로. 립밤도 발라주시고 발꿈치에도 살짝 발라주시고.
네.
이거는 가져갈까요?
아니, 아니요. 이게 나중에 제 아들한테 물려줘요.
왜 아들한테 물어줘 이걸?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드렸는데 집 유지하면서 잘 사실 수 있죠?
네. 이 집은 못 더럽힐 것 같아요.
그러면 이대로 우리 평생 쾌적하게 살자고요.
네.
너세린과 함께. 수많은 취미용품 때문에 생활 공간은 없었던 방쪽이, 캠핑용품과 신발로 빈틈없던 방이 이렇게 멋지게 바뀌었답니다.
방쪽이 앞으로는 취미용품은 적당히 사기로 해요. 정리 잘 하시고요. 엘에이 느낌 계속 유지해주세요. 제발. 홈쭐 성공!
홈쭐 내려감 해치진 않아. 어떤 고민도 다 들어줄게. 뭐가 문제야, 뭘 바꿔줄까.